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실제 태어난 생일과 호적상의 출생일이 다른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행정상의 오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출생신고를 늦게 하다 보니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 또 백일잔치나 돌잔치를 하는 것도 같은 이유인데 지금보다 훨씬 더 비위생적이고 의료 수준이 뒤처졌던 그 옛날 아기가 태어나더라도 백 일이 안 되어 죽는 경우가 있었고 돌을 넘기지 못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제대로 지어주지 않고 출생신고도 하지 않고 있다가 뭐 돌이 지났다 그러면 그래도 이 아이가 이제는 커서 사람 노릇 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 때 호적을 신고하면서 그때 이름을 제대로 지어주는 거죠. 그래서 대충 부르던 이름과 호적에 올린 이름, 이렇게 이름이 두 개인 경우도 있고 또 늦게 출생신고를 하다 보니 생일이 태어난 날과 다를 수도 있는 겁니다. 호적상의 생일이 그렇게 태어난 날과 다를 수가 있어요. 이런 점에서 유대사회도 크게 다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유대사회에서도 아기가 태어나서 얘가 살 수 있겠구나 싶을 때 제대로 이름을 지어줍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맹인의 이름을 보시면 바디매오잖아요. 바, 이게 아들이란 말이니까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 이런 뜻입니다. 왜 바디매오, 즉 디매오의 아들이라고 이름을 지었을까요? 이 아이가 태어날 때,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이 아이가 오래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거고, 그래서 제대로 된 이름을 짓는 것을 고민조차 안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영어에서 보면 이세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담아 주니어라고 해서 부모의 이름을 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게 지은 게 아니라는 거죠. 물론 어느 부모가 태어난 아기가 장애가 있다고 해서 자식을 포기하겠습니까? 바디매오의 부모는 그래도 사랑과 정성으로 이 아기를 키웠고 처음 염려와 달리 앞을 보지 못하는 것 말고는 별다른 문제 없이 잘 성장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자신의 이름을 갖지 못한 채 여전히 디매오의 아들로 불릴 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바디매오의 삶의 어떤 상황, 그 정체성을 알 수 있는 표현이 이겁니다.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
아버지가 누군지를 알려주는데 그 뒤에 이름이 바디매오라고 다시 한번 반복이 돼요. 그리고 맹인이자 거지랍니다. 여러분, 이런 삶이 어떤 삶이겠습니까? 이 땅에 태어나서 앞을 보지 못하는 치명적인 장애가 있는 것도 서러운데 제대로 된 자기 이름조차 갖지 못한 채 그냥 누구의 아들 이런 식으로 이름이 계속 불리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면 바디매오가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나는 이 땅에 태어난 것 자체가 쓸모없는 존재라 이렇게 여기지 않겠습니까? 실제로도 바디매오는 제대로 된 자신의 이름조차 가져보지 못한 진짜 존재감이 없는 인생이었어요. 게다가 바디매오를 더 비참하게 만드는 일들이 종종 발생합니다. 사람들은 바디매오를 보면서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바디매오 본인의 죄 때문인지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인지 그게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종종 입방아에 올려 토론을 하는 거죠. 이런 사실이 요한복음 구 장에 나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 구 장 일 절과 이 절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물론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 어디까지나 예수님의 말씀일 뿐 사람들은 남의 불행에 대해 그렇게까지 해석을 하지 않죠. 그죠? 바디매오가 앞을 보지 못하는 게 누구의 죄인지가 궁금했고 바디매오의 불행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을 할 뿐 정작 바디매오의 아픔에는 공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바디매오의 불행을 안주 삼아 날마다 떠드는 것이 그들의 일상이었죠. 그리고 매일 이런 일이 반복되는 게 바디매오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럼에도 바디매오는 자신의 이런 비천한 처지를 한탄하는 대신에 어떻게든 자신의 역할을 하고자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걸이라도 해서 밥벌이라도 책임지려고 하는 자세로 매일 아침이 되면 여리고성 문 곁에 가서 구걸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매일 바디매오에게 반복되는 삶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여리고 성문 주변 길가에 앉아있던 바디매오에게 웅성웅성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때는 예수님이 여리고로 들어오셨다가 나가실 때거든요. 들어오실 때는 바디매오가 그 자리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걸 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여리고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가시고자 성문을 나가시려고 하실 때 마침 그때 바디매오가 성문 곁 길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제자들을 포함하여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길이 소란스러웠을 것이고, 바디매오는 앞을 보지 못하니까 이 소란 소리를 듣고 이게 무슨 일인가 궁금했을 것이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물었을 겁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소란한 겁니까? 그러자 누군가 대답을 해줘, 해주죠. 지금 나사렛 예수께서 성문을 나가시려고 한단 말입니다. 바디매오는 순간 자신의 귀를 의심했어요. 그동안 말로만 듣던, 소문으로만 듣던 나사렛 예수께서 지금 자기 앞을 지나간다고, 지나가고 계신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바디매오에게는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는 이 말이 복음으로 들렸습니다. 나사렛 예수야말로 자신의 눈을 뜨게 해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을 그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처럼 자신에게 찾아온 이 절호의 기회를 어떻게든 붙잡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앞도 보지 못하고 또 웅성거리는 소리만 듣고는 예수님을 찾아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디매오가 택한 방법은 다름 아닌 크게 소리를 지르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바디매오의 이 외침이 얼마나 컸든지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바디매오를 꾸짖으며 조용히 하라고 잠잠하라고 그렇게 책망했지만 바디매오는 그런 꾸지람이나 비난에 주눅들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크게 소리를 질러서 주님을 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외침을 들으셨습니다. 가시던 발걸음을 멈추시고는 소리를 친 이 사람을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순간 그 주변의 웅성거림은 사라지고 일순간 침묵이 흐르죠. 제자들이 바디매오를 예수님 앞으로 데려갔고 바디매오에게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가 그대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합니까? 네, 주님, 제가 앞을 보기를 원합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순간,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순간 바디매오의 눈이 열렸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던 맹인이었던 바디매오가 드디어 눈이 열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었고, 자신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보는 최고의 인생 역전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저는 바디매오의 이 이야기에서 그렇다, 기회는 잡으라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디매오가 앉아있는 곳을 주님이 지나쳐 가시는 일은 로또에 당첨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디매오는 그 기회를 발견했고 포착했고 끝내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삼십삼 년을 사셨어요. 그 중에 공생애는 삼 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로 활동하신 지역은 갈릴리 주변이었고 일 년에 세 차례 절기를 따라 절기를 지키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다녀가셨어요. 여리고는 그렇게 나사렛에서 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오고 갈 때 어쩌다 들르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와도 같은 희박한 확률, 불가능에 가까웠다는 거예요. 게다가 사실은 지금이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순간이 바디매오에게는 다시는 찾아올 수 없는 유일한 기회였다는 것도 주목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금 여리고에서 나가셨잖아요. 그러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이게 예수님의 마지막 발걸음이었어요. 그리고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땅에 치유자로 오신 예수님을 만날 기회는 영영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감사하게도 바디매오는 이번이 유일한 기회라는 심정으로 이 기회를 붙잡았다고 봐야 됩니다. 어쨌든 단 한 번뿐이었을 그 기회를 정말로 바디매오는 잘 잡았고, 그것이 비참했던 자신의 삶, 전혀 존재감이 없던 인생을 가장 복된 인생으로 만드는 최고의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복되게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주어졌는데 왜 그걸 그냥 흘려보냅니까? 무조건 잡아야 되겠죠. 솔직히 세상에서 우리에게 이런저런 기회들이 자주 찾아옵니다. 그럴 때 다른 기회는 다 놓치더라도 예수님 만날 기회, 구원받을 기회만큼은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기회는 또 올 수도 있고요. 두세 번 기회가 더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기회는 언제 사라질지 모릅니다. 여러분, 갑자기 사고가 나서 언제 이 땅의 삶이 끝날지 몰라요. 우리가 전도하다가 포기하면 그 사람이 주님 만날 기회 없이 갑자기 이 땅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내게 찾아온 기회가 마지막 기회, 유일한 기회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별해야 되고, 그런 생각이 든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기회는 잡아야 되는 거죠. 기회는 잡으라고 주어지는 겁니다. 저는 인류 역사상 가장 극적으로 이 구원의 기회를 잡은 사람이 다름 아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같이 십자가에 달렸던 한편 강도였다고 생각합니다. 두 명의 강도가 예수님 좌우편 십자가에 매달렸는데 그중 한 강도는 네가 메시아라면 너도 구원하고 우리도 구원해봐라 그러면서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그러자 다른 강도는 그 강도를 꾸짖으면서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죽게 되는 거지만 이분은 아무런 죄가 없는 분이다. 그렇게 말한 뒤에 예수님을 향하여 주님, 당신의 나라에 들어갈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죠. 그때 예수님이 이 강도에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죽기 직전 조금 있으면 숨을 거둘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자신에게 찾아온 이 마지막 기회를 이 한편 강도는 꼭 붙잡았고 결국 극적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기회가 왔을 때 이것이 기회라는 걸 먼저 알아야 돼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이 말을 들었을 때 이것이 기회라는 걸 알았고 그래서 잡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다음으로 기회라는 걸 알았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잡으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천국을 침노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기회를 붙잡는다는 말이고, 바디매오가 기회를 붙잡는 방법, 즉 침노하는 방법은 소리를 지르는 것이었습니다. 맹인인 바디매오가 주님을 향하여 자신의 사정을 아뢰 수 있는 방법은 소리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통해서 주님께 자신의 사정을 아뢰는 것이죠. 그것이 외침으로 나타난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다 알고 계신 분이에요. 그럼에도 우리가 우리 입술로 직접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는 침묵으로 기도해도 좋고 어, 잠잠히 기도해도 좋지만 급할 때는, 간절할 때는 부르짖어야 합니다. 간절하게 부르짖는 소리는 다른 이들의 귀에는 시끄러운 소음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는 그 어떤 소리보다 간절한 외침으로 들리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못하십니다.
결국 바디매오의 간절한 부르짖음이 주님께 도달했고 주님은 가시던 발걸음을 멈추시고 바디매오를 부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반응하실 때까지 절대로 기도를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은 다 듣고 계시고 반드시 응답합니다. 이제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말하죠. 바디매오여, 주님이 너를 부르신다. 바디매오의 귀에 놀라운 소리가 들렸잖아요. 그때 바디매오가 보인 반응이 더 놀랍습니다. 본문을 보세요. 바디매오가 오십 절에 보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님께 나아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공생애 살던 그 당시 이천 년 전입니다. 그 당시에는요, 속옷을 제대로 갖춰 입을 수 있는 경제 형편이 없었습니다. 바디매오는 거지입니다. 속옷이 있을 리가 없지요. 그렇다면 겉옷을 벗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알몸이 그대로 드러나겠죠. 그럼에도 바디매오는 주님의 부르심에 지금 주님께 빨리 가야 되는데 이 겉옷이 거추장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겉옷이라는 거추장스러운 옷을 과감히 벗어던집니다. 누가 뭐라든 수치나 체면 따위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기회를 잡는데 체면 따위가 뭐 필요합니까? 체면, 체면 따지고 이것저것 따지다가 기회 다 날아갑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맹인인 바디매오가 일어나 뛰어갔다는 거예요. 아무리 여리고 성문 주변이 그렇게 자기가 눈을 감고 다녀도 익숙해진 익숙한 지형이라고 할지라도 운동장이 아닌 곳을 맹인이 뛰어갔다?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죠. 돌뿌리가 튀어나와 있을 수도 있고 움푹 팬 곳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칫 넘어지면 눈을 뜨기도 전에 더 크게 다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디매오는 그것조차도 아랑곳하지 않고 달려갑니다. 조금의 머뭇거림도 없이 뛰어갑니다. 그만큼 바디매오가 간절했다는 것이고 이 간절한 마음이 기회를 잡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 바디매오를 보시고 주님이 물으시잖아요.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에게 주님이 물으셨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주님으로부터 이 말을 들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 말씀만 하신다면 모든 게임은 끝난 거거든요. 바디매오는 거침없이 대답합니다. 주여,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바디매오는 자신의 간절한 소망을 주님께 드디어 아뢰었고 주님은 바디매오의 부르짖음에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최첨단 의술로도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눈을 뜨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 전 바디매오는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잡았고 그 기회를 통하여 결국 눈을 뜨는 복을 받았습니다. 엄청난 복이죠. 그런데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바디매오는 그보다 더 큰 복을 받았어요. 오십이 절 후반절입니다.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여러분, 길에서 따랐다 이 말은 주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말이에요. 어쩌면 바디매오는 열두 제자는 아니었지만 주님의 공생애 마지막 시간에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 최고의 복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바디매오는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를 꼭 붙잡았고 결국 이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이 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디매오는 기회를 잡는 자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그 누구보다 잘 보여줍니다. 진짜 복된 기회라고 생각되면 무조건 잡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잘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주님이 들려주신 천국에 대한 비유가 여러 편 실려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죠. 이 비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남의 밭에서 그 밭에서 누군가가 묻어둔 보물상자를 발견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그 보물상자를 그 밭에 더 깊이 숨겨두고 집으로 돌아간 뒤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돈으로 이 밭을 샀다. 조금은 이해되지 않는 이 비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의 관습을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이 위치했던 이 팔레스타인 땅, 그 유대인들은 워낙 전쟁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에게 있는 돈과 보물을 언제 적군에게 약탈당할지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집에다가 보물이나 돈을 두는 대신에 아무도 모르게 자신이 소유한 땅에 보화를 감추어두는 경우가 무척 많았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전쟁이 일어나거나 불의의 사고로 이 보물상자를 감추어둔 주인이 죽게 되면 아무도 보물상자의 존재를 모르게 되는 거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이제 아무도 이 보물상자의 존재 자체를 다 잊게 되었을 때, 그렇게 유대사에서 이렇게 주인이 사라진 보물상자의 경우에 보물상자가 묻혀있는 그 땅의 주인이 그 보물상자를 소유할 권리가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밭은 그냥 밭이 아니고 엄청난 보화를 품고 있는 최고의 땅인 겁니다.
그러니까 보물상자를 먼저 발견한 이 사람은 이 엄청난 보물상자를 당당하게 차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고, 그래서 자신의 모든 걸 다 팔아서 이 밭을 구입하는 것으로 보물상자를 차지할 기회를 얻게 된 겁니다. 땅값에 비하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가치를 지닌 보물상자를 이 사람은 기회를 잡아서 차지하게 된 거죠. 물론 주님은 그 보화가 천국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 세상의 것 다 투자하더라도 천국을 반드시 소유하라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기회를 기회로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지나가고 난 뒤에 아차, 그게 절호의 기회였구나라는 걸 알게 되죠. 이런 일을 가장 많이 겪는 곳이 어디냐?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 또 뭐 암호화폐 같은 코인 등의 돈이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아마 제가 이런 기회를 알아보았다면 저는 수백억, 수천억의 부자가 되어 있었을 겁니다. 솔직히 저는 이런 기회를 놓쳐서 돈을 벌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나 아쉬움은 없습니다. 이 땅의 것들은 어차피 사라질 것이고, 중요한 것은 이 땅의 삶을 넘어 죽음 이후에 영원히 누리게 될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은 몰라도 구원의 기회만큼은 놓치지 말고 반드시 잡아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맹인으로 태어나 자신의 이름조차 제대로 갖지 못했던 사람, 구걸에 살아가는 거지였던 사람, 우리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최악의 조건을 다 갖춘 비참한 인생이었던 바디매오였지만 그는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를 꼭 붙잡았고 수치를 뛰어넘어 주님께 나아가 결국 눈을 뜨는 기적뿐만 아니라 주님의 제자까지 되는 축복까지 받아서 진정한 인생 대역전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도 바디매오처럼 그 주님을 만날 기회, 은혜 받을 기회, 축복받을 기회, 은사받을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바로 오늘 저녁부터 삼 일간 열리는 부흥사경회입니다. 여러분, 부흥사경회가 바로 이런 기회라는 걸 알았다면 그냥 헛되게 날려보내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은 축복의 기회인데, 인생을 복되게 바꿀 수 있는 기회인데, 바디매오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된 기회를 꼭 붙들고 한 분도 빠짐없이 부흥사경에 참석해서 온전히 치유받고 풍성하게 축복받고 은혜와 축복이라는 천국 보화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의 기회, 은혜의 기회, 구원의 기회를 날리지 않고 이 기회를 꼭 붙잡아 우리 모두 축복의 주인공, 은혜의 주인공, 구원의 주인공이 다 될 수 있기를 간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